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26차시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의 방정식은 중심과 반지름이 제공되었을 때 다음과 같은 공식에 의해서 되는데요. 공식을 익혀봅시다. 중심이 A, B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A, B라고 해서 이 점을 중심 C라는 점으로 기호화하고 A, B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반지름이 R이라고 되어 있어요. 반지름이 이렇게 이런 반지름이 R인 원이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원의 방정식을 세울 때 X, 자, 다음과 같이 됩니다. 자, 이거는 뭐 공식을 외우는 방법이라서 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고요. 자, 이 원점의 X좌표가 A죠. 그러면 이 X에 관한 식이 X 빼기 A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의 제곱이라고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원점의 Y좌표가 B라고 하면 바로 이 Y에 관한 식이 Y 빼기 B로 만들어지고, 물론 여기도 제곱이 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요소가 뭐였죠? 원점 X좌표, Y좌표 다음에 제공된 게 바로 반지름 R이었죠. 그럼 반지름 R은 바로 오른쪽 변에 R의 제곱으로 이렇게 형성을 시켜주면 그것을 정리한 것이 바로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외우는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적용을 하는 게 적용을 몇 개 예를 들어서 해보고 여러분들 익숙해지면 되겠어요. 자, 중심이, 자, 그래서 봐봐요, 여러분들. X에 관한 식의 제곱 플러스 Y에 관한 식의 제곱은 반지름 R에 관한 식의 제곱, 이런 꼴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중심의 X좌표가 1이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요? X, 부호가 반대로 들어간다, 그죠? X 빼기 1. 자, 중심의 Y좌표가 2예요. 그럼 뭐예요? Y 빼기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R이면 우변의 반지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식을 정리한 것이 바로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2의 제곱 4 이렇게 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예 2번을 생략하고 예 3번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또 이번에 또 선생님 안 보여주면 안 되죠. 자, 중심이 원점이고라고 돼 있어요. 원점. 자, 여러분 원점의 다른 이름 뭐예요? 0,0을 말하는 거죠. 0,0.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예요? 3이에요. 자, 원의 방정식 구하라고 하면 우리가 골격에다가 집어넣읍시다. X에 관한 식의 제곱 플러스 y에 관한 식의 제곱은 반지름 r에 관한 식의 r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x 빼기 a 값이 와야 되는데 a가 0이니까 x 빼기 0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y 빼기 y 값이 와야 되는데 0이니까 0. 반지름이 3이니까 3의 제곱. 이 식을 정리하면 x 빼기 0은 x니까 x제곱. Y 빼기 0도 0이니까 y니까 y의 제곱은 3의 제곱 9. 이렇게 해서 식을 정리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제가 제공될 수가 있어요. 두 점 A와 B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원을 먼저 그려볼게요. 이 원을 그려보면 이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이 직선을 우린 지름이라고 하죠. 이 지름의 양끝점이 바로 A와 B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A점, 여기를 B점이라고 하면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2, B점의 좌표는 1,4예요. 우린 중심을 알아야 되잖아요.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중심 여기를 센터 C라고 하면 센터 C는 X좌표, Y좌표가 어떻게 구성될까요? 그렇죠. 바로 A점과 B점의 중점이겠죠. 그러면 평균을 내면 된다고 했죠. 중점 우리 마이너스 3과 1을 평균 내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3과 1을 더하면 마이너스 2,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y좌표 2와 4를 서로 더해서 2로 나누면 평균 내면 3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까요? 반지름은 이 A와 C 사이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중심과 한 끝점과의 거리죠. 그러면 이거 거리 공식을 사용할 수 있겠죠. 반지름의 제곱은 자, x 좌표의 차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의 차는 마이너스 2 또는 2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2의 제곱. 자, 2와 3의 차 1이죠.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는 4, 1, 2니까 5가 되겠네요. 따라서 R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근데 반지름이 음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 루트 5가 되겠죠. 반지름이 루트 5이다. 그럼 우리 이제 공식에다가 때려 넣으면 되겠죠. X에 관한 식의 제곱, Y에 관한 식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넣으면 자, 어떻게 됩니까? 중심 센터가 마이너스 1,3이니까 X좌표는 X에 관한 식은 X 플러스 1이 들어가야 되고 Y에 관한 식은 Y 빼기 3이 들어가고 반지름은 루트 5가 되겠죠. 그것의 제곱. 그럼 계산하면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루트 5를 제곱하면 자, 루트와 제곱은 서로 없어지는 관계. 그래서 뭐가 됩니까? 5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가보죠. 자, 예제 2번 여러분하고 같이 봐볼게요. 중심이 X축 위에 있고 원점과 5,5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 이 같은 경우 우리가 식을 잘 세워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기가 X축, Y축 그래프를 잘 그려볼게요. 원점을 지난다고 그랬고 원점 뭐예요? 0,0이겠죠. 5,5를 지난다는 건 X값도 5, y 값도 5, 이렇게 이 점을 지난다는 거죠. 5, 5. 그러면서 중심이 x축 위에 있다고 하니까 요 x축 위에 중심이 있으면서 두 점을 지날 수 있는 원은 유일하게 하나로 결정이 되게 돼 있죠. 바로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 수직으로 내리고 이 수직으로 내린 이 여기가 바로 센터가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 0,0과 5,5 사이에 정확하게 같은 거리에 있으면서 x축에 있는 것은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바로 센터의 좌표가 나올 수밖에 없죠. 5, 뭐가 된 거예요? 0이 바로 센터의 좌표고, 반지름의 길이는 0,0과 5,0 사이는 5죠. 물론 5,5와 5,0 사이도 5죠. 그럼 반지름 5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식을 세워놓으면 x제곱, 뭐 x에 관한 식의 제곱, y에 관한 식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해놓고, 자, 5,0이니까 x 빼기 5가 들어가고 y 빼기 0이 들어가고 반지름이 5니까 5의 제곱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x 빼기 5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0은 y니까 y의 제곱은 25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원의 방정식은 공식을 외우고 그것을 헷갈리지 않게 여러분들이 각 문제 상황에서 잘 적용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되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